찬바람을 쐬면 배가 아프다 또는 소화가 안 된다 이런 경우인데요. 에어컨 바람을 쐬거나 아니면 선풍기 바람을 쐈을 때 배가 아파지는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슴과 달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네 번째 원인인 소화기한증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소화기한증이란 말 그대로 소화기가 차가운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특히 장이 차가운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인체를 볼 때 아래는 따뜻해야 되고 위는 시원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따뜻한 기운이 위로 올라오고 차가운 기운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신경을 많이 쓰거나 몸이 안 좋으면 어떻게 되죠? 심장은 열심히 일을 하게 되고 그리고 머리에서 열이 나기 시작합니다. 상대적으로 아래쪽은 차가워지기 시작하고요. 이것을 바로 상열하한이라고 하는데요. 위쪽으로는 열이 있고 아래쪽으로는 차가운 것입니다. 위쪽은 점점 더 열이 나게 되고 아래쪽은 점점 차가워지면서 위아래가 분리가 되면서 어, 기혈순환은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심장이 에너지를 상부에만 공급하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손은 안 시려운데 발만 시려운 분들 많으시죠? 이것이 바로 상열하한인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장은 몸통에서 보면 아래쪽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차서 생기는 문제가 많고 위나 식도는 몸통에서 위쪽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 나서 생기는 문제가 많거나 염증 같은 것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아 위쪽에 열이 많이 있으신 분들 또는 연세가 많거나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아래쪽으로 열을 공급해주지 못하는 그런 경우 모두 상열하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을 놓고 보면 심장에서 멀어진 곳에 에너지 순환을 위해서 음, 허벅지 근육이나 종아리 근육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하, 하곤 하죠. 허벅지가 두꺼운 분이 얇은 분보다 더 오래 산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고, 음, 종아리 근육이 제이의 심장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바로 심장에서 혈액을 분출하는데 다리 끝으로, 이 다리 끝에서 심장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능력은 심장의 능력으로만은 부족하다는 것이죠. 종아리 근육이나 허벅지 근육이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종아리 근육이나 허벅지 근육이 이 차적으로 펌프질을 해주면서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것이죠. 그런데 하체의 근육이 부족하다고 하면 인체 하부로 혈액순환이 잘 안되기 때문에 당연히 장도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집에서 앉아만 있으면서 뭐 티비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스마트폰만 본다든지 또는 일하러 가서도 앉아서 컴퓨터 작업만 한다고 하면은 어, 인체의 에너지는 하체 쪽으로는 어, 공급이 안 되고 있고 어, 상체 쪽으로만 공급이 되는 상태라서 어, 하체 쪽으로는 기혈순환이 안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림프순환도 같습니다. 이렇게 인체 하부로 기혈순환이 안 되면 장은 점점 차가워집니다. 또 나이가 많아지고 소화기의 기능이 떨어지면은 어, 장이 더욱더 차가워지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운동까지 안 해서 심폐 능력도 떨어지면 이런 것들을 더욱 가속화시키게 됩니다. 제가 저번 영상 복부 팽만 편에서 말씀을 드렸죠? 잘 뛰어야 됩니다. 즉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뛰는 것이 힘들다고 하면은 빨리 걷는 것도 괜찮습니다. 장이 차가우신 분들은 복부를 직접 만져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어, 약간 냉한 느낌이 들면 복부가 차가운 것인데요. 어, 하지만 뭐 일시적으로 소화가 안 된다든지 장의 운동성이 갑자기 떨어지면 복부가 냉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배가 너무 나오신 분들도 어, 안쪽은 열이 난다고 해도 바깥쪽은 차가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배제할 필요는 있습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어, 본인 손이 너무 뜨거워서 상대적으로 배가 차갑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배꼽티를 입고 오셨는데 어, 항상 배가 차갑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거는 어, 배가 냉한 것이 아니라 하고 다니는 복장의 문제겠죠.
그렇다면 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어, 음식에 관한 것인데요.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배가 아프다, 또는 차가운 음료를 먹으면 배가 아프다든지 소화가 안 된다, 또는 한의학적으로 차가운 성질에 해당하는 날것의 회나 생야채, 생과일들을 먹었을 때 어, 복부가 불편해진다 라고 하면 복부가 냉한 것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찬바람을 쐬면 배가 아프다 또는 소화가 안 된다, 이런 경우인데요. 에어컨 바람을 쐬거나 아니면은 선풍기 바람을 쐈을 때 배가 아파지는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 중에서 소화기 냉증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찬바람을 쐬면 복부가 긴장하게 됩니다. 복부 긴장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주요 증상 중에 하나고 주요 원인입니다. 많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가 복부 긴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허증보다는 실증일 경우에 그렇습니다. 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복부가 긴장하고, 또 자극적인 것을 먹어도 복부가 긴장하고, 또 걱정이 많거나 겁을 먹었을 때도 복부 긴장하고, 이렇게 복부가 긴장이 되는 그런 상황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많이 유발을 시킵니다. 복부 긴장만 잘 풀어줘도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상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복부 긴장에 관해서는 나중에 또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